저거 옥강철 씨 면상 아닙니까? 옥강철 씨 면상.
나 옥강철 빨간 약이야.
아!
비밀이야. 야, 잠깐만, 임미경이 누구야? 이거? 아, 익명이구나. <laughs> 의상을 다 이걸로 똑같이 맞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야, 김혜나, 너 총 어떻게 얻었어?
저 샀죠.
얼마 주고?
9만 원.
9만 원? 누구한테 샀는데?
강 목사님.
야, 강 목사가 총이 좀 많나 보네?
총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분은.
야, 우리는 총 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제작대가 있어야 돼서.
제작대 어떻게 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일단 롯데리아 그만 마시고. 제작대를 어떻게 구해?
이거
디코에,
보스, 그 맵 12시 방향의 제작대에서 총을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잠시만요.
맵 12시 방향. 야, 일단 거기 가서 우리 오늘 총 만들고, 그리고 후반에 이거 해가지고 오늘 한 3칸 정도 우리가 지배해야 돼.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일단 점령을 한번 눌러보고.
일단 저는 적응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된 것 같습니다.
되네. 그냥 되네.
된 것 같습니다.
생겼어. 그냥 되네, 그냥 되네.
야, 얘들아, 저기 하늘 봐라.
오!
<laughs> 야, 진짜 이거.
저거 옥강철 씨 면상 아닙니까? 옥강철 씨 면상.
나 옥강철 빨간 약이야. 이거 비밀이야.
아!
이 금목걸이도 끼셨네.
옥강철이 빨간 약이라고.
금목걸이도.
다음. 이거 끝나는 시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점령 끝나는 시간.
근데 끝나는 시간을 원래 말 안 해도 체크하는 게 에이스고, 보스가 다 말해야 되면은 그게 이제 에이스가 아닌데.
아닙니다. 그거 제가 체크하겠다고 지금 보고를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왜 체크를 안 했냐고.
그 전에는 제가 이거를 뜨는 줄 알았어요. 쿨타임이. 몇 분 남았다. 근데 이제 안 뜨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핑계잖아. 핑계잖아.
다음 점령부터 하겠습니다.
너 네가 아이유 노래만 잘 부르면 다야?
극찬이십니다. 혹시 보스 제가 생각을 한 건데 이게 각자 차에 트렁크가 있잖아요.
응.
오토바이든 차든. 이게 경찰한테 몸수색을 당하면 저한테 총이 있는지 없는지 다 보여요. 그걸 보면 무조건 뺏어갑니다. 그래서 각자 차를 끌고
그럼 어떻게?
길가에 차 좀 세워주세요.
다니면서 조졌다.
길가에 차 세워주십시오.
아, 씨. 야, 일단 도망가! 뛰어! 뛰어, 그냥!
자, 발포해, 발포해, 침대, 발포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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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운전 보자. 야, 뛰어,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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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모르겠다. 그냥 뛰라고.
네, 튀는 중.
응.
어떡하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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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이리 오세요. 멈추세요. 이게 지금 무슨 집회입니까? 어차피 잡힐 텐데.
자,
자, 어디 한번
도망가자.
아, 아니 저희가 러닝크루라서 그래요.
계속 도망쳐 보세요. 어이구, 잘한다, 잘한다.
러닝크루라서. 아!
야, 내 차 어디 갔어?
야야야야야야. 야, 수갑 채워. 야, 수갑 채워.
장태영.
지금 가고 있습니다.
수갑 채워. 야, 우리를 채우면 어떡해, 이 새끼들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나 있는 데로 다시 온다고?
자, 김혜나 씨 올라오세요.
여러분한테. 자.
예, 채워주십시오.
사소한 겁니다. 사소한 문제입니다.
예.
신호 위반과 과속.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운전자가 옥광천 씨는 아니니까 옥광천 씨 일단 풀어드리고.
아, 뭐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운전자는 김헤다 씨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풀어달라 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잘못이 아니라 운전자 잘못이라니까 일로 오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야, 좀 빠져 있어봐. 좀 빠져 있어봐. 이거 벌금 떼야 되니까.
아, 죄송합니다.
얘기해.
아니 튀라고 막 얘기하고 소리 지르던데 이거 그냥 풀어줍니까?
멈췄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운전자가 잘못이야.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
자, 아니 근데 장준혁 경사님.
아니
800원이나 나옵니까? 이거 풀어주세요.
네.
수갑은 풀어주세요. 벌금.
풀어줄게요.
아니 벌금 내는.
자, 풀어줄게요. 풀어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야, 연습 상대가 아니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마네킹이 아니라고.
아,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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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세요.
아, 풀어줬어요. 풀어줘. 야, 빨리 그 광천 씨 풀어드려. 맞을 짓을 했겠지. 야, 가자.
아니 이게 맞습니까?
아니, 얘들아. 벌금 뗐잖아. 가자고.
벌금 많이 냈습니다, 저.
아니, 아유.
아이씨.
야, 이
저 위험합니다.
도망가.
아, 저 다쳐서 뛰지를 못합니다.
나 이제 경찰한테 쉬고 싶다. 야, 빨리 일로 도망가.
아니요.
아, 너무 슬프다.
야, 못 들었지?
네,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
야, 일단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야, 숨으라고 임마.
아니 이게.
야, 아까 그 경찰관 중에 오순자인가 그 사람 나한테 왜 그러는 거냐 도대체?
예.
어?
마음에 드나 봅니다. 좀.
아, 뭘 마음에 들어? 아우,
원래 조금
참았어, 진짜.
우리 전쟁은 언제 합니까? 보스.
전쟁 아직 안 하고 점령부터 할 거야.
알겠습니다. 저희 은행 털고 싶어요.
보스 주유 중입니다. 잠시만.
오늘 터는 날 아니야.
<laughs>
화가 많으시네. 뭐 무슨 일 있으십니까?
일이 존나게 많았어.
아, 알겠습니다.
야, 너 아는 사람 중에 그 사람 그거 뒤 밟을 수 있는 사람 안다 그랬지? 너 승훈자이.
어떤 사람 말씀이십니까?
일단 타십시오.
순자라고 경찰인데 그 뒤 좀 밟아봐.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맡겨주세요.
다음 여기 맞아요? 아, 여기다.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보스, 승자이온 죽었어. 다행히도 여기 안에 들어와서 죽었어.
왜 죽었어? 왜?
근데 승자이온 <laughs> EMS 부르면 안 돼. 점령 중에는 부르면 안 된대.
아니 이 X는 무슨 차에서 죽어. 너 또 밥 안 처먹었지?
그런 거 같습니다. 근데 말을 못 하나 봅니다 지금.
자, 이럴 줄 알았으니까 나도 하나씩 좀 먹고. 야, 잠깐만, 임미경이 누구야? 이거? 아, 익명이구나.
<laughs> 미경씨.
아, 익명이. 아, 내가 이거 다크 채팅 가입할 때 익명으로 했어. 아, 내가 이름 바꿀게.
<laughs>
<laughs>
임미경씨.
아, 이름 못 바꾸나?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그냥 여자 이름이면 다 반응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아, 이 정도면 익명을 미경 씨로 읽을 정도면 이거.
아,
어허.
싸우는 게 아니었구나.
아, 저 사람 이 상황에도 지금 사기치고 있네, 지금 전화로.
아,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진짜 저렇게 예쁜 목소리로 미치겠다.
야, 예쁜 목소리가 사기치기 쉬운 거야.
아니 목소, 아 잠만, 의상이 장난 아닌데 지금 장채연 씨?
언니 옆가슴 뭐야?
장난 아니지. 제가 좀 예, 돈 좀 벌라고.
혹시 방세를 안 팔아?
뭐라고? 영 뭐라고?
내 사진 좀 찍어낼게. 방셀 좀.
아, 야, 씨.
방셀 돈 좀 벌어야겠다.
야, 잠깐. 이거 내가 보는 게 아니라 옥광천이가 보는 거야 이거. 내가 보는 게 아니라.
아니 채연 씨, 그 하던 거 계속 하세요. 그 전화로 그 하는 거. 그 계속 해봐.
그러니까.
야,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다들?
아, 본인이 제일 정신을 못 차리신 거. 정신 차리십시오.
야.
네, 정신 차리십시오.
차리라고!
보스 오빵이 정신 차려.
보스 정신 차리세요.
어디 보는 거예요?
지금 점령전 중이야. 정신 차려.
점령.
보스 정신 차리시고.
야, 이 정신 차려 제발.
피자 좀 주라. 나 죽을 것
너도 좀 정신 차려 제발.
같아. 가영아 피자 좀.
하고 자빠졌네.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지금 뭐 하는 짓거리야. 애새끼 똥 싸는 거 아니야 여기?
저기. 야, 화났다. 야, 저 누나 화났다. 저 누나 화났어.
야, 피자 먹어.
알았어. 아, 고마워.
어, 누나 츤데레다.
야, 너밖에 없다 가영아.
잠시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가영이 누나, 내가 1,000원 줄 테니까 나도 욕하면서 주면 안 돼? 욕하면서 피자 좀 주라.
오케이. 그건 가능.
야, 나 아사할 뻔했잖아.
해줄게, 기다려봐.
야, 근데 내가 진짜 이런 말까지 안 하는데 나 옥광천이니까 이런 말 하는 거야.
Let's go.
야, 피자나 먹고 쳐 떨어져. 거지 발사해 같은 년아 그냥.
야, 보스가 말한다 들어. 야, 얘들아.
부셔버릴까
아, 아, 예.
보스가 말하신다 이년들아.
자, 지금부터
네.
의상을 다 이걸로 똑같이 맞춘다.
아니, 이유가 있습니까?
아, 이게 이게 취향이시구나.
아, 취향이야. 내가 옥광천이라서 그런 거야.
이유가 아, 그렇습니까?
보스 오빵이 옆가슴 좋아하는구나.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 아니라?
살짝 트인 게 좋구나 오빠는.
아니, 그게 아니라.
보스 취향 들켰어.
근데 전 개인적으로 가슴보다 엉덩이 판데 엉덩이는 어때요?
오빠 취향 엉덩이 어때요?
자,
엉덩이
어때요?
내정지 오니까 그만.
어, 춤도.
아, 자기가 먼저 시작해놓고 내정지 온다 그만하라는 건 뭐야?
그러니까 어제 클럽 온 거 같아. 자, 정신 차려, 정신 차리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엉덩이는 어때요?
가영아, 나 미안한데 물 있어?
네.
지가 아직 한다.
야, 물 내가 줄게, 물 내가 줄게. 나 물 너무 많아.
아이고 보스.
아니, 내 물이 너무 많아. 나 9개를 줄게, 9개를. 여기.
보스 물 많아?
여기.
어?
아니, 물 왜? 아니, 물이 많다며.
나, 오케이. 자, 이제 9개 내렸고.
최고다. 9개
그냥 보이스 피싱이 아니야? 물도 듣는 거야?
자, 이거 9개 내렸고.
고마워요.
됐어. 그래.
아, 너무 시원하다. 물 너무 시원하다, 야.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 같이 한번 만들어 갑시다. 내일 만나요, 여러분. 안녕.